천구백육십구 년 음악교육과를 시작으로 중부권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갖은 명문음악대학 목원대학교가 오는 구월 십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대전시립연정국악원 작은 마당에서 목원대학교 교수음악회를 개최한다. 중부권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갖은 명문음악대학 목원대학교는 역사 속에서 배출한 음악가들이 음악회를 통해 우의를 다지는 기회와 대전 지역민들을 위한 힐링 음악회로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또한 학생들의 전문 음악인 양성을 목표로 음악대학 재직 중인 뮤지션들이 교육자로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통해 후학 양성에 힘쓰고 있다. 이번 연주회에는 목원대학교 음악대학의 국악과 피아노과 관현악학부 그리고 성악학부에 재직 중인 뮤지션들이 함께 무대에 올라 뛰어난 작곡가들의 명곡을 청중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은 연주를 헌정하려 한다. 이희학 목원대 총장은 특별히 아름다운 음악을 선사하기 위하여 교수님들께서 무더운 여름에도 열심히 준비하신 최고의 연주입니다. 이 교수 음악회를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새로운 열정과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음악대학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명문대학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밝혔다.